자, 안녕하세요. 양말오빠입니다. 자, 오늘 양덕 제 지인이 운영하시는 커피숍에 와 있습니다. 근데 커피숍이 아니라 옛날 우리 추억의 과자나 그런 것도 팔고요. 그 다음에 와플 같은 거 그런 것도 팔고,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네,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안에 들어가서 요목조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가 정말 잘 돼 있네요. 그쵸? 예. 키티용품부터 학용품까지 전부 다 있어요. 다 있고, 그리고 커피까지 다 파니까, 예, 장사 잘 됐네요. 엄마들의 모임 장소 이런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바리스타님이 제 아는 분이십니다. 예. 찍지 말라고 난리야. 찍지 말라고. 아줌마 안 찍거든요. 예? 애들이랑 같이 오면 지갑 두둑하게 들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완전 애들이 완전 눈 돌아가고. 그 우리 있잖아요. 공원 같은 데 가면은 공공의 적, 장난감 파시는 분들 공공의 적입니다. 그래서 엄마들끼리 오셔서 꼭 필요한 것만 사시는 게 최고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상품 소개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손닦이에요. 손닦이. 손닦이고 미니 멜리사부터 지우개까지 정말 다양하게. 여기는 키티 스카치 테이프 같은 거. 예. 참 세상에 신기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젓가락까지, 비누과.
잠시 후 좌회전.
이거 뭐지? 키링 같은 거네. 가위. 자, 이제 아폴로예요, 아폴로. 예. 또 우리 학교 다닐 때 다 먹으셨죠? 예, 불량식품. 나나콘이랑. 야, 이거 학교 다닐 때 진짜 50원씩 했나? 30원 했나? 예, 여기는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미니 멜리사 쓰레기통. 예, 다 정품입니다, 정품. 여기는 가품을 안 팔고요. 전부 다 정품만 팔고 있습니다. 주방에는 와플 굽는 거. 바로 즉석에서 와플 구워주고요. 예. 미치겠답니다. 미치지 마시고 파치세요. 깔끔하게 정리정돈돼 있고요. 예. 뒤태, 우리 바리스타 뒤태. 예. 자, 여기는 정말 깔끔하죠, 그렇죠? 이렇게 정리정돈을 잘 해서 장사를 하시는 거 보니, 네, 다양하게 많습니다. 그렇죠? 시설도 잘 돼 있고, 예, 아기자기 잘 돼 있네요. 시간 되시는 분들 한번 놀러 오셔서 구경하시고 커피도 사 드시고요. 여기 오시면 동화 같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여튼 위치는 393차 상가입니다. 393차 양덕 393차 상가예요. 상가. 상가에 오시면 루루 상점이라고 있으니까 놀러들 한 번씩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